어, 저는 최성규고요. 실기평가까지 몬스터드론에서 한 번에 딱 다 합격해가지고.
저도 이제 몬스터드론 합격자고요. 여기 옆에 최상규 교관님이랑 같이 네, 연습해서 합격한 박영훈 교관님이라고 합니다.
일단 두 분 다 한 번에 합격하셨는데, 어, 어떻게 한 번에 합격하기 쉽지 않거든요. 이게 분명히. 어, 뭐 비결이 있나요?
아무래도 이제 실기평가 전에 에티모드로 이제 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많은 연습량이 조금 뒷받침돼야지 가능한 한 번에 예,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은 그게 이제 비결이지 않나.
음. 시험 보면서 조금 어려웠던 점이 뭐가 있었나요?
음, 일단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조금 처음 비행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거리감이라는 이런 게 좀 달라졌던 거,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고.
음, 연습했던 장소하고 시험장하고 환경이 좀 바뀌다 보니까 어, 조금 적응하기가 어려웠다.
네, 그쵸. 네네네. 네, 그렇죠. 처음에. 네.
어,
그래서 이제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<clears throat> 금방 한번 처음에 이제 이륙했을 때 약간 아, 요렇게 좀 거리감을 잡아야겠다 이런 게 있어서 이제 합격은 한 것 같은데, 하면 비행하면서도 조금 어, 내가 맞게 날리고 있는지 이런 게 확신이 조금 없더라고요.
음, 음,
이제 처음 비행하는 곳이다 보니까.
음. 아, 시험 볼 때요?
네네, 맞습니다.
음. 근데 시험 볼 때는 어땠어요? 합격하겠구나, 아니면 떨어졌구나. 어땠어요? 솔직하게.
저는 솔직히 이제 긴가민가 했는데 이제 또 밖에서 이제 원장님이랑 또 같이 봐주시던 분들이 합격한 것 같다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.
어, 음, 음, 음,
아, 저는 이제 연습 비행도 없었는데,
음, 음. 아, 연습 비행이 없었어요?
예, 저 때부터 이제 없더라고요, 연습 비행이.
어, 음, 연습 비행 아예 못했었나요?
아예는 아니고 이제 거기 시험원 내에서 그 hovering 정도는 이제 예, 그쵸?
음, 어, 정지 오버링.
예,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줘가지고 다행히 뭐 포인트 잡는 것 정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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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정도는 이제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감은 좋았는데 아, 저도 약간 좀 긴가민가 했습니다. 반반? 약간?
음, 반반.
예.
그러면 본인 실력의 한 몇 퍼센트를 발휘한 것 같아요, 시험 때?
아, 이게 아무래도 이제 예, 뭔가 긴장도 되고 뭔가 이게 낯선 환경이다 보니까 많이 떨리는 게 있었죠.
내 기량에. 음,
근데 일단 뭐 연습하던 대로 일단은 마음을 좀 차분히 하고 시험을 봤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정말 즉석이네요.
어, 정말 즉석이야. 이거 어차피 자르면 되니까. 어,
어, 머리가 하얘 지금.
뭐, 뭘 얘기해야 될까? 아, 자, 어, 두 분 다 이제 오십 시간 어, 과정을 여기 몬스터드론에서 실제 비행을 열심히 하셨잖아요. 두 분 다.
네.
어, 어떤 훈련을 중점적으로 많이 하셨나요?
아무래도 이제 첫 관문인 시험에 hovering 연습, 정지 hovering 연습.
정지 hovering?
예.
어, 정지 hovering이 가장 어려웠나요?
뭔가 가장 보기에는 쉬우면서도 가장 또 어려운 그런 비행이고, 아무래도 이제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또
음. 음. 음.
많이 좀 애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일단은 비행 자체를 좀 이거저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그냥 코스만 비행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, 예를 들어 돌발 상황이라든지 뭐 이제 기체가 너무 많이 그 포인트에서 너무 많이 벗어났을 때 신속하게 잡아오는 훈련이라든지, 아니면은 이제 대면 상태에서는 저희가 솔직히 이제 대면 상태로 기체를 이동할 리는 없잖아요.
음.
근데 거리 방향 자체가 이제 에티 모드로 이제 돌려, 돌리면서 이제 방향을 잡는 게 조금 처음에 어렵다 보니까 어, 대면 상태로도 기동을 한번 해보고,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필로에 돌리, 돌려가면서 이제 기동을 한다든지, 이런 식의 뭐 다른 코스와는 이제 그냥 정해진 커리큘럼과는 다르게 이제 다른 비행들을 해봤던 게 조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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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이제 연습할 때 이제 우리 여섯 가지 기동 외에 뭐 정지 hovering 필루엣 기동도 하고, 그 다음에 필루엣 삼각 비행, 필루엣 수평 비행 여러 가지 해봤잖아요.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나요?
네네네. 저는 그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
음.
그 평가 보러 갔을 때도 이제 또 다른 교육원 분들이랑도 많이 만나서 이제 얘기를 좀 하는 시간이 좀 있었는데, 이제 그걸 또 허용해주는 분들도 있고 이제 안 해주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연습하는 거를.
아, 그런 다른 기동 연습 자체를?
네네네.
네.
그래서 그 교육생들도 얘기하는 게 이제 어 좀 이게 내가 뭐 예를 들어 원주에서 내 제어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그냥 코스 외에도 이제 뭐 필루에 기동을 하면서 이제 조금 한번 연습을 하면은 내 기량 상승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혹시 해봐도 되겠냐 했을 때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있다고 하시, 네, 다른 교육원 내에서.
음, 아, 다른 교육원 분들은?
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지 않았나.
음, 음, 그렇군요. 자,
네, 시나리오 좀 적어드려요?
네, 아, 어차피 다른 얘기. 자, 그리고 자, 마지막으로 몬스터드론 교육원에서 이제 어쨌든 하셔가지고 다 합격하셨어요. 그래서 어, 저 몬스터드론한테 뭐 좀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교육원 뭐 좀 장점, 단점, 뭐 개선할 부분이 있다. 아니면 이런 게 좋았다, 이런 게 아, 별로 안 좋았다, 이런 것들.
그래서 이제 실기평가 과정은 솔직히 비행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솔직히 많이 알아봤습니다. 정말 비행 그 교육원을 막 스무 곳, 삼십 곳 이 정도 막 전화해서 네, 이렇게 좀 알아보고 했는데 몬스터 이제 여기서 몬스터 교육원에서 시작을 하게 된 이유가 일단은 실비행, 내가 쓰는 로그에서 절반 이상 다 무조건 실비행을 해야지만 로그를 채워주시고, 또 아 내가 연습할 시간도 많겠다.
아, 그렇게 많이 어려웠어요?
그리고 이제 합격할 때까지 이제 내 로그가 다 쌓아도 어, 와서 내가 자유롭게 조금 연습 비행을 양해 구하고 하면은 충분히 다 해주시고, 그런 부분이 좀 되게 굉장히 좋았고, 또 원장님이 또 하루씩 이제 매일마다 이제 끝날 때 또 위원님이시다 보니까 그 이제 평가 기준에 맞춰서 이제 시험을 또 봐주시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 정말로 매일마다 이제 시험 합격하는 거를 이제 목표로 이제 매일마다 이제 하나씩 쌓아가다 보니까 이제 가서도 많이 좀 긴장이 덜 되더라고요, 확실히.
음.
왜냐면 내가 맨날 이제 평가를 받던 거니까 아, 이 정도면은 합격이겠다. 그러니까 이런 좀 감이 있었고, 그래서 세세하게 조금 챙겨주는 게 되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, 솔직히.
음. 음.
거기에서는 이제 <clears throat> 다른 교육원에서 이제 교육 받았을 때는 그냥 정말 출석만 <laughs> 찍고 가는 그런 느낌이 좀 컸는데, 몬스터에서는 정말 좀 가족 같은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정말 좀 편안하게 있어서 너무 되게 즐겁게 조금 로그를 쌓을 수 있어서 좋았고, 와서 그냥 이게 교관 때는 솔직히 좀 가기 싫었던 부분도 좀 있었어요. 이제 <laughs> 부담이 되는, 왜냐면 가서 이제 솔직히 재미도 없고 이제 내가 뭐 비행을 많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루한 것도 있고 했는데, 여기서는 이제 와서 뭐 그냥 같이 즐겁게 뭐 커피도 한잔 하고 밥도 뭐 한 번씩 먹으러 가고, 예, 좀 그런 부분이 되게 즐겁게 비행할 수 있어서 좋지 않았나.
저는 이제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이게 최 원장님이 <laughs> 다 해버리시니까 뭐 마땅히 뭐 할 말은 없지만, 그래도 저도 뭐 역시 여기 와가지고 이게 원장님의 배려에 뭐 연습도 많이 하고, 예, 같이 이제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하면서 이제 앞으로 교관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려도 주시고 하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 네. 고생하셨고요. 자,
편집. <laughs>
<laughs> 통편지.
어, 좋았어, 좋았어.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끝.